자, 오늘은 천구백오십 년도 중국 공산당이 제작한 어, 발해가 표기된 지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앞서서 여러분 발해하면은 어, 낯설다, 아니면 발해는 어떤 국가인지 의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쉽게 좀 발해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발해는 대진국이라고도 불리기도 했고요. 또 외교문서에는 또 고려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이 발해는 고구려가 멸망한 후에 바로 건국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조영의 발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역사의 계보를 보면 이 고조선 이전에도 역사가 있지만 우리나라가 인정하는 역사를 보면 이제 고조선, 단군이죠. 여러 역대 단군들, 제사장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마한, 변한, 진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고, 백제가 제일 먼저 망하고 고구려가 망한 다음에 건국한 나라가 발해 대진국이에요. 이때를 통일신라 시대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아니면 지금 현재는 남북국 시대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신라의 전성기죠, 이때가. 그리고 이제 요나라가 거란족이죠. 이 발해를 멸망을 시키고요. 그 땅에서 이제 고려, 또 어지러워진 신라에서 이제 후백제, 완산에서 이제 후백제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건의 고려가 후백제와 신라를 병합하고 한반도와 중국 동부를 다스리게 되죠. 그리고 조선이 건국을 하면서 명나라와 조선이 고려를 나눠갖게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 큰 계보예요. 이 발해는 다섯 개의 수를 지녔던 고구려의 후예고요. 신라는 구주 오소경 들어보셨죠? 다섯 개의 작은 수도. 발해는 그냥 오경, 다섯 개의 큰 수도. 고려는 삼경, 서경, 동경, 남경. 이 동경을 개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고려는 삼경. 그리고 조선은 일경이죠. 한양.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의 수도를 지녔던 거대한 고구려 후의 발해인데요. 이 발해는 지금도 현재 이 발해만이라는 곳이 정확하게 존재를 합니다. 이 발해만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 근처에 발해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옛날 지도를 보면, 역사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 옛날 이제 한국사 지도들을 보면 이 발해만에 살짝 발해가 걸쳐 있었어요. 왼쪽 지도 보신 말이죠. 우리나라 여러분 한국사가 일제시대 때 조선 총독부라는 이제 조선을 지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기관에서 만들어진 조선사 편수회에서 만들어진 그 역사 그대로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상하다 이상하다 뭔가 한국사가 잘못됐을 텐데 의심은 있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거예요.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가 완전하게 왜곡이 됐어요. 조선의 북, 북쪽 영토도 마찬가지고요. 말이 안 되게 왜곡이 됐고 영토가 한반도로 가다놓게끔 해석한 이론이 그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 발해만에 있었던 게 요즘 해석은 이 중국 공산당과 더불어서 이 발해를 발해만에 없게끔 아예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버렸고요. 우리나라 한국사에서도 이 해석을 따라서 이렇게 우리 국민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있죠. 이 지도가 뭐가 문제냐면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지도가 이 당나라가 고구려의 평양을 점령을 하고 그 근처 신성에다가 안동도호부를 뒀다고 해서 이 당나라 영토로 그린 겁니다. 하지만 당나라는 그 아래 이제 충청도와 전라도에 있었던 이 백제에다가 오도독부를 두었죠. 그렇다면 당나라가 오도독부를 둔 백제까지 당나라 땅이어야 되고요. 신라는 계림도독부를 뒀습니다. 한반도 전체가 당나라 땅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국 입장에서 그려진 한반도 전체가 당나라 땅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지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조선사 편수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이 우리가 지금 현재 배우는 한국사가 그러면 삼국사기와 고려사의 기록과 일치하느냐? 전혀 일치하지 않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삼국사기 그리고 이제 구당서, 정통사서라고 얘기를 하죠. 삼국사기는 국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삼국유사 보면 이렇게 나오, 내용이 나옵니다. 발해 말갈과 신라는 망한 백제 땅을 나눠 가졌다. 지금 우리가 현재 배우고 있는 이 발해 영토를 보면 이 백제 지역을 신라와 나눠 가질 수 없는 위치로 국경을 그려놨죠. 해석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번지수를 잘못 찾았다는 얘기죠. 자, 발해 말갈과, 그러니까 발해와 신라가 백, 백제 땅을 나눠 가지려면 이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이 발해. 고구려가 멸망한 후에 바로 건국이 된 국가, 그 위치에서. 그리고 신라, 신라 본토가 대륙에 있어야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의 해석이 이렇게 올바르게 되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한반도도 고구려의 땅이기도 하고 또 신라의 동경이 있었던 지역이죠. 본토가 중국의 동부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만 정확히 올바른 해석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다섯 개의 수도를 갖고 있었던 이 발해.
그리고 통일신라로 불렸던 화려했던 그 신라, 당시에 신라는 아라비아 상인들과 적극적인 무역을 했었고요. 또한 장보고가 또 활약했던 그때입니다. 자, 현재 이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는 이 당나라와 거란을 굉장히 부각하고 있죠. 그들의 역사라고 주장을 하니까요. 그래서 발해를 작게 그리고 발해만의 발해를 그리지 않고 우측으로 이동시키고, 또한 신라 본토도 이제 곧 계림도독부를 뒀기 때문에 이제 중국의 역사라고 우길 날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책을 근거로, 지명을 근거로 보면 말이죠. 발해와 신라 본토가 중국 동부와 한반도에 걸쳐 있었고, 거란과 당나라는, 당시 당나라는 거의 망해가던 그런 국가였죠. 이 거란은 요나라로 카자흐스탄까지 진출하던 국가였고요. 발해가 거란, 즉 요나라한테 멸망한 후에 그 자리에는 이제 고려가 들어서게 되고요. 이 황제국 고려 주변에 이제 송나라가 누차례 조공했던 기록들이 고려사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거란과는 그렇게 전투를 벌였고요. 고려가. 누가 도대체 고구려냐. 그리고 그 당시에 여진은 동여진, 서여진으로 나눠졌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 입장에서 본다면 송나라를 크게 부각을 시키고 거란을 크게 부각시켜서 고려를 한반도에 가다 놓고 있죠. 일제시대 때 해석한 것과 거의 동일합니다. 한반도의 조선보다 더 작은 영토로 가다 놓은 이 한국의 역사. 자, 하지만 여러 역사서들, 그리고 또 모든 지명들, 그다음에 유적 유물들이 발해와 신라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발해가 망한 후에 고려시대 때 또 이 여진족들이 이제 신라의 뒤를 이어서 이제 금나라라고, 김씨의 나라죠. 김나라고, 금나라라고 얘기를 하고, 또 그 다음에는 중국의 마지막 왕조 청나라마저 김씨 왕조죠. 고구려와 신라의 뒤를 이었던 이 청나라 여진족의 국가가 중국의 마지막 왕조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중국에서는 모든 유물 자체를 그들의 입맛에 맞춰서 변형해서 복원을 하고 있고요. 또 실제로 이런 무덤 같은 건 공개 자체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무덤 안에 여러 가지 글씨들이 쓰여, 쓰여 있고요. 또 묘지석, 묘비석. 무덤을 파게 되면 여러분 이 비석이 나옵니다. 이 황제는 어떤 황제였고 왕후는 어떤 왕후였고, 우리나라 한반도에서는 묘지석, 묘비석을 여러분 보신 적이 없으시죠? 수많은 가야, 신라의 왕의 무덤, 또 친척의 무덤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묘지석, 묘비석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문영왕릉에 하나 딱 나왔죠. 사마왕이다라고 나왔습니다. 왕후의 묘지석까지 같이 나왔죠. 한반도에는 묘지석, 묘비석이 발견이 안 되는데, 자, 중국 같은 경우는 다 공개를 안 하고 있다. 과연 무슨 내용들이 적혀 있을까요? 발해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고구려의 뒤를 이었던 발해. 자, 현재 이렇게 고구려, 발해, 백제를 모두 중국 역사로 편입을 완료시켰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자, 여러분들 의아하시죠? 충청도에 있는 또 전라도에 있는 백제를 왜 중국 역사로 편입을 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도독부, 그러니까 본인들이 다스렸는지 안 다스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지금으로 따지면 도지사가 파견이 됐으면 그 전체가 자기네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도지사가 파견이 안 됐었을 수도 있습니다. 현지인일 수도 있어요. 백제인일 수도 있어요. 신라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반도까지 중국이 찾아야 할 옛 땅으로 중국 인민들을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한반도랑 전쟁을 하기 위해서예요. 고토를 찾으러 가기 위해 중국 인민들은 참전을 해야 된다. 이 명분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교육을 받아야 될까요? 아, 중국의 옛날 땅이었으니까 우리가 양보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중국 동부 자체가 한반도랑 더불어서 우리 선조들의 땅이었다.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의 땅이었으니 너희는 참전할 명분이 없다라고 맞서 싸워야 되는 걸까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제 중국 공산당 어, 천구백오십 년도의 지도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지도들이 이제 페이지별로 이제 다 스캔을 받았는데요. 실제로 이 중국 지역명들을 모르면, 아, 남의 땅이구나, 아, 내가 이런 지역명을 알 필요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원문을 가지고 삼국사기라든가 고려사의 원문을 가지고 공부하신 분들은 그 지역명들을 여러 번 봐왔기 때문에 중국의 대륙의 어떤 지역명인지를 지도만 보면 바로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한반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지도들을 이런 시민 연구가들이 수십 년 전부터 중국 예전 지도부터 시작해서 이 중화민국, 그러니까 지금 장제스의 중화민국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또 이 중국 공산당 지도부터 어마어마하게 모아놓은 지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이런 분들이 진짜죠. 원문부터 시작해서 대륙 지도까지 비교 분석을 하면서 과연 진짜 중국 동부는 우리 조상들의 땅이었을까? 고구려, 백제, 신라의 땅이었을까? 고려의 땅이었을까? 수십 년간을 연구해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런 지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석용 지도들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우리 역사에, 한국사에 관심이 있으시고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런 고지도들부터 시작해서 이 중화민국 지도, 공산당 지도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런 지도들을 볼 줄 모르고 이 지역명이 뭘 의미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다들 가짜예요, 여러분. 그냥 암기용 식민지 한국사, 그러니까 일제 식민종 한국사만 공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번 이 지도를 통해서 이 스캔한 모든 페이지 대략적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건국한 지 일 년 지났을 때의 지도입니다. 그래서 신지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자, 아래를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 이렇게 나오죠. 천구백오십 년도 사월에 제일 판 인쇄가 됐고요. 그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뭐라고 나왔냐면 이제 북경, 그 다음에 상해, 심양, 광저우 이렇게, 또 천진, 제남, 서안, 시안이죠. 그 다음에 장사, 그 다음에 개봉, 여기 향포, 홍콩이죠. 홍콩, 대련, 그 다음에 하얼빈, 중경, 한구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중국의 대표 지역명들이 나오네요. 자, 목차를 보시면 이렇게 어, 전국 지형도부터 여러 가지 지형들이 나옵니다. 자, 이 지역명을 보시면 이제 중국 이렇게 닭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역명들이 이렇게 보인다. 이 지도들을 보시면 예전 한자죠. 우리가 지금 현재 쓰는 번자체죠. 중국이 이제 건국한 지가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이죠. 건국한 지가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어, 예전 한자, 그러니까 번자체를 사용을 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도 읽기가 굉장히 쉽죠. 자, 여기 이제 전국의 이제 성도죠. 이렇게 지역들 이렇게 칼라별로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자, 이 지도는 어떤 지도냐면, 어, 이게 이제 태평양이냐, 뭐 북극해냐, 인도양이냐, 자, 요런 이제 어, 물들이 흘러가는 지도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국 토양도 해가지고 이제 토양에 관련된 내용. 자, 전국 이제 지리 관련해가지고 어, 전국 지리구역도죠. 이제 자, 이렇게 나옵니다. 또 여기도 보면 전국의 이제 전국의 이제 인구 밀집도에 관련돼서 나오는 거죠. 이 빨간색 부분이 사람이 많이 사는 곳이에요. 여러분 보시면 중국의 동부죠. 북경 지역부터 양자강 지역까지 이렇게. 그리고 빨간 게, 요 빨간 데는요, 사천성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벌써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 삼국시대의 그 인구, 인구 분포를 느끼실 수가 있죠. 삼국사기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성기일 때 강병 백만 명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항상 중국 당나라는 내란이 있을 때 사천성으로 도망갔었죠. 자, 이건 이제 언어에 관련된 음, 분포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한족어가 이제 노란색이고, 언어는 여러분들 그 지배계층에 의해서 가장 쉽게 변하는 게 언어예요. 언어가 남아있질 않습니다, 여러분. 중남미에 다 Spanish를 쓰죠. 중남미에 다 Spanish를 쓰죠, 여러분. 브라질 정도만 포르투갈을 쓰지, 스페인 십육 세기에 스페인의 점령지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지배층, 요즘은 더 쉽죠. 왜냐하면 티비 보급으로, 매스미디어 보급으로 언어가 빨리 통일이 되는 시대예요. 여기 보면 이제 노란색, 당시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보면 노란색은 한족어를 썼고요. 그쵸? 여기는 이제 빨간색은 묘족, 이제 묘족이에요. 이제 묘족들이 이제 이동을 했으니까 묘족어를 썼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기타 언어, 핑크색은 기타 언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언어가 있죠. 이쪽 위쪽에는 또 빨간색이 만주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네요. 자, 전국 이제 농산물에 관련된 또 지도가 있습니다. 뭐 콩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작물들에 관련된 거. 자, 이 지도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지도인데요. 이제 철광석 관련 지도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 이 노란 게 이제 황금이고, 원래 이제 쇠금으로, 근데 여기서는 황금을 뜻합니다. 황금이고, 여기가 이제, 어, 은, 그리고 여기가 동이고, 여기가 이제 검은색이 철기예요. 보시면 요 까만색 지역이 천구백오십 년도 당시에 이제 그 전에 정보를 의해서 인해서 얘네들이 알고 있는 철기 생산 지역입니다. 보시면 어디예요? 이 고구려 지역, 이 위쪽에, 그쵸? 고구려 북경부터 시작해서 이 태행산맥 중간부터 시작해서 산동까지 고구려 백제가 있었던 지역이 거의 다 철기 지역이고, 아래쪽에 보시면 신라 양자강, 철기가 굉장히 좀 부족한 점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도 위에가 또 많고요. 네, 금도 많았네요. 화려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광산 관련이죠. 예, 광산, 뭐 석유, 요 주황색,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석유 매장량들이 이제 그려져 있죠. 이 교통도가 있습니다. 또 교통도는 이제 옛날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던 길에 주로 이제 기차역도 깔고 사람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황하가 이렇게 도는데 요 아래 태행산맥을 통해서 이렇게 교통도가 다 깔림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걸 보시면 거의 비슷합니다. 옛날에 사람들이 움직였던 길과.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북성, 그 다음에 산서성, 그리고 이제 각종 지역명의 자세한 지역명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이제 하북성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 보이시는 이 위치가 이제 고려영입니다. 이제 북경이에요, 여기가요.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고려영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창평이라고 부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는 거예요. 창평, 고려의 창평이 있고요. 자, 여기가 연경이 있습니다. 고려의 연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려사를 보시면 나오는 다 지역명들이에요. 또 여기요, 미룬이 있습니다. 고려사에 나오는 지역명이에요. 자, 여기 북경이라고 적혀 있죠. 대표적인 지역명들만 좀 읽어드릴게요. 여기 안정도 있고요. 네, 안에 관련된 지역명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전에 여기 이제 고안, 옛날에 안지역인데 이 위에 이제 장안성이 있는 걸 보여드렸어요. 예전에 영상을 통해서요. 여기 이제 역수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신성이죠. 고구려 안동도부가 있었던 신성입니다. 안신이 있고요. 왼쪽으로 쭉 이렇게 오다 보면 이제 안평이 있습니다. 서안평의 동쪽 안평이 있죠. 여기 지금 동항성이 원래도 남아있어요. 여기 있네요. 어, 옛날의 성, 고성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구성이라고 적혀 있죠. 신락이 있고요. 낙랑군 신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석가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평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찬황이라는 동네가 있고요. 요 이 빨간 부분이 지금 태행산맥이에요. 네, 요의 기준입니다. 여기 오대산이 있고요. 여기가 고려의 안문관이 있는 지역이고요. 옛날 지역명들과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 수 있는 지도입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 수 있는 지도입니다. 있고요. 여기에요. 커다란 곡이 있네요. 네, 태곡. 여기 이제 평순, 고평, 진성, 진평 이군이 있고요. 택주라고 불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택주로 불리지 않아요. 여기 임분시가 있죠. 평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자는 다르지만 네. 임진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렇게 옛 지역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개봉이고요.
옛날의 성, 대동이네요. 대동. 대동시에 있던 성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북경에 있던 성이겠죠. 북경에 있는 자금성. 오른쪽에는 이제 천진에 있던 길거리 이렇게 나오네요. 중요한 지역이 다 있는 거죠. 태원에 있던 성이고요. 보정시, 그 유명한 보정시에 있던 성입니다. 여기 발해 만이라고 적혀 있죠. 천진 있고요. 자, 이렇게 옛 지도들과 그 다음에 현대 지도들을 비교해서 사서와 함께 역사책과 함께 비교를 해서 우리 역사를 바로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지명이 어떻게 변천이 됐는지, 어떻게 인위적으로 바꿨는지를 알 수가 있는 굉장히 소중한 지도들이에요. 번자체로 적혀져 있는 이 지도들은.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하이라이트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산동반도입니다. 여러분, 산동반도인데, 어, 산동반도에 보시면 발, 해, 그쵸? 자, 이쪽만 보실게요. 발, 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발, 해 이렇게 나옵니다. 예, 발해. 자, 산동반도가 이렇게 됐고, 여기 이제 발해만이고, 이쪽이 지금 땅이란 말이죠. 자, 이쪽이 이제 등주가 있는데요, 원래. 예, 등주가 있는 데입니다, 여기가. 지금 황하 입구에서 황하 입구 보면, 지역명들이 어떤 지역명들이냐면 보시면, 어, 유명한 지역들을 보시면 여기 해빈이 있고, 그 다음에 정원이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해고요. 그 위에 하북성이 있어요. 예, 하북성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가 산동반도 바로 이 등주 지역 자체를 발해 이렇게 불렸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측의 지역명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등도 있고 우측의 지역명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이제 칭다오가 있죠. 예, 청도시가 있고요. 칭다오. 그 다음에 일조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조시에 이제 신라 문무왕 대왕릉이 있는 일조시, 동해바다 일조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임기시가 있어요. 그 유명한 임기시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강소성이고요. 아래는 이 제녕시가 있습니다. 백제의 제녕이고요. 여기가 이제 동평호수예요. 동평호수고 여기 이제 곡부에 여기 이제 공자 사당이 있죠. 여기 노라고 적혀 있고요. 유연제노 할 때 노. 옛날 노예 지역이고요.
치천이 있죠. 치, 여기가 청주죠. 청도. 치청, 레, 그쵸? 복래. 그 다음에 여기 동해라고 적혀있죠. 여기 해주가 있는 거예요. 치청래해. 치청래에서 군사들을 끌었고요. 치청을 다스리던 사람이 이정기입니다. 이 위치에 지금. 자, 중화인민공화국 이 신지도를 이제 중수 이상분들을 위해서 제가 심화 분석을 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건데요, 추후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실시간 방송이 있습니다. 책보고 채널 보시면 이 동영상 보시면 여러 동영상이 나오고요. 지금까지 실시간 보시면 어, 웬만한 실시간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대화하면서 이제 지명도 찾고 보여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이 지도의 어, 자세한 내용들을 물어보시면서 저랑 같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시-, 어, 예전 영상도 그렇고 지도 디테일한 영상들, 자세한 여-, 지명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니까요. 이 실시간 영상이 뜨면 여러분 참여하셔서 채팅으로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은 천구백오십 년도 지금으로부터 약 칠십 년 전에 만들어진 중국 공산당 지도에서 발해의 지명을 확인했습니다. 발, 해. 육지가 발해로 그려져 있습니다.